모델링 팩에 대한 실전 실무 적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거즈는 물에 묻혀 꾹 짠 상태에서 사용하는 방법과 저처럼 맨 거즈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맨 거즈 사용 시에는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앞전에 관리 시에 제품이 두툼하게 발라져 있으면 어느 정도 고정이 되겠죠. 자, 본격적으로 모델링 팩을 발라보겠습니다. 팩을 올리기 직전에 어떠한 효능의 팩인지 그리고 나의 액션에 대해 멘트를 합니다. 차갑습니다. 왼쪽부터 말함과 동시에 살짝 터치. 계속해서 스파츌라 볼게요. 자, 어떻게 잡고 있죠? 굉장히 짧게 잡고 있습니다. 길게 잡지 않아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팩을 올릴 때에도 말을 하면서 진행합니다. 실제 현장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오른쪽, 이마, 코, 입. 마지막 팩 올릴 때까지 고객의 얼굴형 라인에 맞춰서 예쁘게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끝이냐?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네 고객님께서 우리 샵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개인 SNS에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끝 마무리까지 정리를 하는데 어려울 거 없이 얼굴 라인에 맞춰 거즈를 붙여줍니다. 목베개 사용 또한 한 번에 멘트를 하는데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목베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간혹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낮은 목베개 사용이라든지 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팩을 올려놓고 대기하다 보면 어깨 쪽이 서늘하고 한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써서 관리합니다. 가슴에 있는 수건을 빼서 대각선 방향으로 접어주는데 조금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어깨를 감싸주며 터번을 풀어 살짝 두피 터치로 전체 마무리합니다.